오늘은 기억력이 자꾸 떨어져 고민이 많으셨던 육십 대 여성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려 볼게요. 명희님은 예전에 자신의 오래된 만성두통을 저희 한약을 드시고 치료가 되신 후 저를 많이 신뢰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어디가 불편하면 금방 저에게 물어보시고 저를 주치약사처럼 생각하시죠. 어느 날 명희님이 제게 조심스럽게, 약사님, 기억력을 좋게 하는 영양제도 있어요? 원래 제가 자주 깜빡깜빡 하는데 최근엔 더 심해지는 것 같아 걱정이 되어서요. 제가 최근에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 라고 물으니 명희님은 부끄럽게 웃으시며, 원래 집에서도 제가 물건을 어디 두었는지 잘 잊어버리고 가스레인지 위에 음식을 올려놓고도 자주 태워 먹어요. 밖에서 물건 잊어버리는 건 정말 오래되었고요. 그런데 최근에 친구들과 만날 약속을 했는데 제가 그걸 잊어버린 거예요. 그것도 친구들이 명희야 왜 그날 안 나왔어? 하는데 제가 친구들과 약속했던 그 자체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좀 심하다는 생각에 약사님께 여쭤보고 영양제든 한약이든 좀 먹어보려고요. 육십 세 때부터 벌써부터 그러면 안 되는데, 이게 동양의학에선 뇌수가 말라가고 있다는 신호로 보는데, 그래서 제가 그랬네요. 기억력 좋아지게 하는 건 한두 가지 영양제로 되는 게 아니에요. 뇌로 혈액을 잘 올려보낼 수 있게 심장의 기능이 좋아져야 하고, 뇌수가 충진되고 뇌에서 호르몬이 잘 분비될 수 있게 부신이라는 기능이 좋아져야 비로소 뇌의 기능이 활발해지니 기억력을 좋게 하는 건 한약으로만 고칠 수 있다라고요. 물론 뇌의 단백질이 이미 변성되고 뇌혈관이 이미 위축되고 혈액도 제대로 올라가지 못한 상태라면 그 어떤 약으로도 돌아오게 하는 건 어렵겠죠. 하지만 우리 명희님은 그 정도는 아니니 당연히 한약으로 뇌를 어느 정도 활성화시킬 수 있겠다는 생각에 자신감이 있어서 그렇게 말씀드렸네요. 실제로 예전에 상담했던 분 중에 사십 대 남성분이 자격시험을 준비하고 있는데 세 시간 동안 봐야 하는 시험에서 한 시간 반 정도만 지나면 뒷목이 뻣뻣해지고 정신이 혼미해져 시험을 제대로 볼 수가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었어요. 제가 그때 한약으로 이십 일 정도를 써드렸는데 그분이 시험 보는 세 시간 내내 정신이 말똥말똥해서 시험을 끝까지 잘 볼 수 있었다고, 한약이 이렇게 효과가 빠르고 좋은지 몰랐다 하시면서 제게 얼마나 고마워해 주셨다고요. 또 늘 체력이 약하고 정신이 맑지 않아 저에게 머리 좀 맑아지게 해달라고 오신 삼십 대 여성분도 총명제 한약을 십 일 정도 드시고는 한약이 이렇게 효과가 빠르냐며 무슨 마약 먹은 것처럼 정신이 맑아졌다며 고마워하셨고요. 저는 저대로 그때 그 경험으로 총명제 한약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아이들의 성장에, 직장인들 자격시험에, 때론 군인들 이런저런 시험 보는데 총명 처방을 이용해 왔었었고요.
어떻게 이렇게 빨리 두뇌를 좋아지게 할 수 있냐고요? 당연하죠. 왜 한약으로는 심장의 기능을 강하게 올려주고 부신이라는 호르몬을 만드는 기관을 자극하고 뇌를 활성화시키는 것을 모두 함께 할 수 있으니 다른 어떤 영양제에 비해 당연히 더 빠르고 제대로 머리가 맑아질 수밖에요. 다만 총명의 개념으론 약초들의 용량이 평소 쓰는 용량보다 두세 배 이상 들어가니 평소 소화나 대변에 이상이 없는 사람들에게 쓸 수 있다는 것, 또 젊을수록 효과가 더 뚜렷하다는 게 특징이죠. 왜 세포의 탄력이 좋은 상태에선 어떤 약이든 영양제든 한약이든 효과는 훨씬 뚜렷하게 나타나거든요. 다만 총기에 아무 문제가 없는 경우엔 한약을 먹으나 안 먹으나 기억력에는 큰 변화가 없어요. 하지만 아이들의 경우엔 총명 개념의 약초들이 성장에도 크게 도움이 되니 평소에 성장하는 정도보다 더 탄력을 받아 키도 잘 크겠고, 어른들의 경우엔 체력이 채워지고 정신력이 더 강화되겠죠. 어찌되었든 우리 명희님은 한약을 한번 드셔보시기로 하였어요. 소화나 대변 크게 문제 없으니 약초 용량도 제대로 써서요. 그리고 칠 일분씩 네 번 정도 한약을 드신 후엔 왠지 가라앉았던 기운이 더 올라가고 못했던 집안일도 더 하시게 되었다고, 기억력은 잘 모르겠는데 기운은 확실히 좋아졌다고, 이제 좀 부지런해지셨다고 해맑게 웃으시네요. 저는 한약을 사십 일 정도는 쓰는 게 좋으니 한두 번 더 먹어보자 했고요. 명희님도 그렇게 해보겠다고 더 드셔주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 서너 달 후에 명희님이 약국에 오셨어요. 제가 좀 궁금해서 요새 기억력이 어떠세요? 라고 물으니, 아, 약사님, 그렇지 않아도 약사님께 말씀드리려 했는데 제가요 최근에 친구들과 약속을 했거든요. 그런데 약속을 또 잊어버려서 모임에 못 갔어요. 그런데 그게 모임을 까먹고 못 간 것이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게 왜 이렇게 괴롭던지요. 아, 차라리 기억이 안 나면 괴롭지 않을 텐데 약사님을 잠깐 원망을 했네요. 명희님은 참 기억력이 좀 나아지셨다는 말씀을 이렇게 하시다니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밝게 웃으시는 명희님을 보니 저도 기분이 좋네요. 다만 명희님께는 때때로 총명해지는 처방으로 한약을 가끔 드시라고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아직도 모임 약속을 기억을 못 하시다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되세요? 한약으로 기억력을 좋게 하고 총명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게 이게 어떤 영양제보다도 효과가 빠르고 더하여 체력도 좋아지고 성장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 생소하기도 하고 하지만 일리가 있는 것 같아 우리 아이에게도 한번 먹여보고 싶지 않으세요? 아님 우리 부모님들께도 이런 약을 지어드리고 싶기도 하고요. 예전에 저희 블로그 글을 오랫동안 읽어오셨던 분이 칠십 대 부인을 모시고 저에게 오신 적이 있었어요.
사모님은 몇 년 전부터 약간씩 치매가 진행되는 듯 기억력이랑 총기가 현저히 떨어지시고 쉽게 화를 내시고 행동이 좀 이상해지셨다고, 약사님이라면 믿고 한약을 지을 수 있겠다고, 우리 부인 치매 진행되지 않게 좀 도와달라고 아버님이 말씀하셨죠. 저는 저대로 부인을 소중히 여기시는 그분의 마음을 보고 최대한 도와드리고 싶었고요. 하지만 한약을 오랫동안 먹기에는 너무 고가이다 보니 제가 일 년 이상을, 그리고 이후엔 때때로라도 한약을 드셔보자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분께 일단 백일 정성 드리는 마음으로 한약을 먹어보자고, 이후론 제가 몇 가지 한약재를 알려드릴 테니 건재약방에 가서 사서 오랫동안 물처럼 끓여 드셔보자며 착하신 그분들께 제 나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려 보았고요. 아버님은 그렇게 해주시면 너무 고맙겠다고 저에게 미리부터 고마워 해주시네요. 그럼 어머님의 백일 정성 드린 결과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어머님은 비슷한 것 같다고, 그저 체력이 좀 나아지신 것 같다 하시는데 곁에 계시는 아버님은 한결 좋아졌다고, 성격도 더 온순해지고 다른 활동들도 더 잘 해내신다고, 이 정도만 되어도 걱정이 덜 된다고, 그동안 고마웠다고 말씀해 주시네요. 그래서 제가 치료를 마무리하면서 어머니께 맞는 약초들을 열 가지 정도 적어드렸어요. 총기를 유지할 수 있는 약초들로요. 이렇게 드시다가 소화가 안 되면 이런저런 약초를 빼고 드시고, 열이 올라오면 이런 이런 약초는 용량을 줄이고, 계절에 따라 이런 이런 약초는 용량을 조절하시라고 잘 설명해 드렸고요. 사랑스러운 두 분이 오랫동안 서로를 돌봐주시고 사랑해 주시길 마음속으로 축복해 드리면서요. 어떠세요? 오늘 기억력 좋아지는 법에 대한 저의 이야기가 열심히 노력하는 우리 아이들의 총명에, 직장 생활을 하며 여러 다른 시험을 준비하는 시험 준비생들에게, 때론 기억력이 현저히 떨어져 일상이 조금씩 버거워지고 치매일까 하며 걱정이 되시는 분들께 어떻게 하면 뇌의 기능을 더 잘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한 도움이 되는 내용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복을 부르는 감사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